사막의 지도를 바꿔놓은 사막의 폭풍 사이먼처럼 플라스틱 파이프 생산 분야의 혁신과 변화를 선도해 나간다. 최고의 원료, 최고의 설비, 그리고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는 최고의 인력. 주식회사 사이먼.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한 주식회사 사이먼. 한국 플라스틱 파이프 업계의 리더로 불황 속에서도 정도 경영을 통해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기업이다. 토목, 건축, 전기, 수도, 가스공사에 관계된 다양한 플라스틱 파이프를 개발, 생산, 관련 업계로부터 그 우수성을 널리 인정받고 있는 주식회사 사이먼. 40여 년간 폴리에틸렌 수도관과 가스관, 폴리염화비닐 통신관 등 플라스틱 파이프를 생산하며 플라스틱 업계를 이끌어왔다. 1973년 플라스틱 사업을 처음 시작, 사이먼, 지주, 유화수지, 오에노 등을 창업한 이국노 회장. 그는 1980년대 플라스틱 원료 파동 등 수차례 위기 속에서도 정도 경영과 연구 개발을 통해 40여 년간 회사를 꾸준히 성장시켜왔다. 그리고 이러한 흔들림 없는 성장 가도 속에 최근에는 33,000제곱미터의 음성공장을 신축해 생산 규모를 더욱 늘려갈 계획이다.
우리 회사 철학이라고 그런다면은 뭐 사훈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입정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제품을 만들어도 정의롭게 하고 또 모든 관리를 해도 정의롭게 하고 또 영업을 해도 정의를 앞세워서 해주는 게 좋겠다. 그게 저희 그 기업의 어떤 그 뭐 이념이라고 그럴까 사명이라고 그럴까 그렇습니다.
올바름을 세운다는 사훈 아래 전 직원이 정직함으로 뛰고 있는 사이먼. 주로 물을 이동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파이프로 송수용, 배수용, 급수 용도의 수도용 폴리에틸렌관, 사용 압력이 비교적 낮은 공기 등의 수송용이나 기계, 건축 등의 구조용으로 사용되는 PE 가스관, 지하 매설 통신 케이블 보호용 발포 중심추를 갖는 공압출 염화 비닐관인 FC 통신관 등 세계 최고의 압출 설비를 바탕으로 1000mm 이상의 구경, 금속보다 뛰어난 내구성, 50년 이상의 사용 수명을 갖는 고품질의 플라스틱 파이프를 제조하고 있다.
또한 국내 최초로 PE 상하수도관에 대한 NSF 인증을 취득한 것은 물론 기존의 노후화된 배관 라인에 내구성이 뛰어난 PE 라이닝 파이프를 삽입해 스팀과 압력으로 신관을 완성하는 보수용 폴리에틸렌 접철관을 자체 제작하고 있는데, 저렴한 경제성과 우수한 안정성, 작업 공정 단순화를 통한 공사기간 단축, HDPE 재질의 우수한 장기 내구성 등이 장점으로 꼽히는 비굴착 시공이다.
보수용 폴리에틸렌 접철관은 손상된 노후관을 비굴착 보수공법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주요 공공기관 및 한국수자원공사의 납품 실적이 획기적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앞으로 노후관 교체 시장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사이먼은 해양산업 분야의 자매회사 지주와 공동 경영을 통해 공유가치를 창출하며 다양한 해양산업 제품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국내에서는 이례적으로 해양산업 분야에서 조달청 우수 제품을 인증받은 국내 해양산업의 선두주자 지주. 선박의 계류를 위해 물 위에 띄우는 구조물 부잔교를 비롯해 가두리 양식장, 부유식 낚시공원, 부유물 유입 방지 시설, 선박 접안 시설 등을 제작, 미개척 분야인 해양산업 분야에서 제품 제조, 설계, 시공, 보수에 이르기까지 해양산업의 파트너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또 최근엔 PE 플라스틱관 융착 기술 등 플라스틱 파이프 가공 기술을 이용한 선박 사업도 추진하고 있어 선박안전기술공단 등 관련 기관들과 최신 기술 정보를 교류하며 국내 선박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
지주 해양사업은 국내 최초로 부유식 구조물에 대한 조달청 우수제품 인증을 통하여 해양사업의 혁신을 추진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해양 제품과 IoT를 결합한 신개념의 스마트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해양사업의 역량을 세계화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고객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는 품질 혁신과 연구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주식회사 사이먼. 국가 만족과 플라스틱 산업 발전의 초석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해온 것을 자부심으로 오늘도 사이먼은 전 직원이 한마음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뛰고 있다.
선진국하고 대등한 이런 입장으로다가 또는 아니면 그 앞설 수 있게끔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둬서 이 국가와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이런 회사로다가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키겠습니다.
40여 년의 축적된 이론, 그리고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고의 제품을 지향한다. 국내 최대 플라스틱 파이프 업계의 리더로서 힘차게 도약하는 코리아 파워. 주식회사 사이몬.